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입니다. 오늘은 이십구 번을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있지만 대체로 올바른 방법이 있긴 하지만 어떤 방법이냐? 악기를 잡고 악기를 연주하는 올바른 방법들이 대체로 존재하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교육 또는 훈육은 우선 to begin with 우선 가장 중요한 교육 가르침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것들, 즉 악기들이 장난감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 또 어떤 것이냐? 이 악기들이 돌보아져야만 한다. 즉 관리가 되어져야만 한다라는 것이 중요한 가르침이 되는 거예요. 됐죠? 다시 한 번만 정리할게요. 비록 악기를 가지고 잡고 연주하는 올바른 방법이 대체로 존재하긴 하지만 우선 가장 중요한 가르침은 이 장, 어, 이 악기들이 장난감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 악기들은 관리되어져야만 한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교육이라는 거예요. 허락해 주세요. 아이들에게 시간을. 어떤 시간이냐? 어떤 방법을 탐구할 수 있는 시간. 어떤 방법이냐? 악기를 잡고 악기를 연주하는 방법을 탐구할 수 있는 시간을 아이들한테 허락해 주라는 거예요. 스스로. 그 아이들에게 그 악기를 다루고 연주하는 것, 방법을 보여주기 전에 스스로 악기를 잡고 연주하는 그 방법을 탐구할 수 있는 시간을 아이들한테 허락하라는 거예요. 발견하는 것이죠. 다른 방식들을, 소리를 만들어내는, 생산하는 다른 방법들을 발견하는 것이 악기 경험, 악기 음악적 탐구의 중요한 단계라는 거예요. 올바른 연주는 욕망, 욕구로부터 비롯된대요. 어떤 욕구냐? 첫 번째 욕구, 두 번째 욕구예요. 가장 적합한 음질을 찾기 위한 욕구에서 비롯되는 거고요. 또 가장 편안한 연주 자세를 찾겠다라는 욕구에서 비롯된대요. 뭐뭐 하도록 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오랜 시간 동안 통제하면서 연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가장 편안한 연주 자세를 찾고자 하는 욕망. 다시 한번요. 올바른 연주는 비롯됩니다. 가장 적합한 음질을 찾기 위한 욕망에서 비롯되고요. 올바른 연주는 비롯됩니다. 욕구에서. 어떤 욕구? 가장 편안한 연주 자세를 찾고자 하는 욕망이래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오랜 시간 동안 통제하면서 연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가장 편안한 연주 자세를 찾고자 하는 욕망에서 비롯된다는 것. 어, 악기와 음악은 더 복잡해지고 있기, 어, 악기와 음악이 더 복잡해지고 있, 있음에 따라서 적절한 알맞은 연주 기법을 배우는 것은 점점 유의미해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공부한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 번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